뭐야? s e c o 뺏긴거 말고 뭐 없나요 이제? 끝인가요? e c 나오고 10 seconds. 1고 s e c 빌 n d s 10 seconds. 10 s e c o n 만나돌아볼까? 랜 일부러 죽인 게 <laughs> 아니에요! 아.. 렉팅링 아, 꽂았다고 그 죽인 줄 알았지 포장에 열렸음 관사 둘 짓게 하다 관사 둘이래요. 도움. 완전 어, 힘이 있어. 없어. 애들이 어디로 올까?

아 진짜 겁나게 지르는구나. <laughs> 지금. 방탈판탑반에 방탈 까는 룩도 레전드지만 지금 에기서역전이는 우리거든. 못하지 무 oh 그러다 루카 빠이었잖아 일단 난안 입어 Operator standing. <laughs> that. Let's go. Let's go. Let's go. oh <laughs> one out four remaining I'm not sure.

일. 뭐야 파도범게 다시 말고. 젠징 나이스. 응, 오. 챤왕그왕플레이 음. 세상에. 이 <laughs> 즉석 웰컴 매트 트릭. 사운드 플레이. 이게 또어 r i 도시 d l y operator remaining. Push up to me. Oh, Palma? h 스 Non swing. Just. Yes. Yes. 아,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신 게 Ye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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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 는 Ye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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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레이저가 떠요. 근데 지금 보시면 깜빡거리죠? 한 여기, 여기네요. 깜빡거리죠? 깜빡거리면 안에 뭐가 있다는 건데, 여기를 총한발 쏘면, 이렇게 이어집니다. 지금 보면은, 그냥 총알구멍만 나있는데, 그 사이로 레이저가 이렇게 통하죠? 그래서 상대가 보기에는, 그냥 벽을 뚫고 레이저가 나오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총알구멍으로도 만들 수 있고, 이 총알구멍을 이용할 때는, 보시면은, 여기다 설치를 하고, 하나를 여기다 설치를 하면, 이렇게 뜨긴 뜨지만 실제로는 설치가 안 돼요. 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총알 구멍을 내면은 살짝 이렇게.